제가 지금 여기 오려고 해서 온 게 아닌데 잘못 탔어요. 반대 방향을 타서 아, 이거 어떡하나 싶은데 여행이다 보니까 이리 간들 <laughs> 저리 간들 어차피 어딘가는 가는 거고 또 뭐 다 처음 가는 곳이잖아요. 어디를 가든. 그래서 마지막까지 왔습니다. 마지막이라고 해봤자 이 도시가 작으니까 뭐 한 십 분 정도 오는 거리거든요. 그래서 와서 종점까지 와서 딱 내리니까 이렇게 푸른 바다가 펼쳐져 있는 거예요. 깜짝 놀랐어요.